아가 키부터 먼저 될 거예요.
네.
아가 키는요, 여기 뭐 정수리, 궁둥이 여기까지.
음,
애기는 5.6cm요.
많이 자.
12주 하루 크기.
우와. 팔, 아니, 팔인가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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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움직이는 거 보이죠?
네.
팔 움직이는 거 맞아요.
오이?
신났어. 엄청 움직이는 거 보이죠?
네.
오늘은 이제 애기 키랑 뭘 봐야 되냐면요. 아가 목둘레라는 걸 봐야 돼요.
네. 음,
목둘레는 뭘 의미하냐면 이제 애기 혈액순환을 의미하고요.
네.
목두께가 두꺼우면 애기가 혈액순환이 안 좋거나 심장병일 가능성이 높다고 해서 이게 목둘레를 좀 보거든요.
아,
근데 선생님에 따라서 뭐 2mm, 2.5mm 이상 소변을 보고 3mm 이상을 이상 소변을 보는 선생님도 있는데 어쨌든 2mm든 3mm든 다 정상이고요.
네. 음.
1.39mm밖에 안 나오거든요. 자, 보면 정상이에요.
아, 그럼 괜찮은 거예요?
자.